안녕하세요, 여러분. 짜잔. 뭐야, 이 표 왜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거야? 한번 볼까요? 자, 문제 읽어볼게요. 다음 수는 이천십사부터 일씩 작은 수를 차례로 쓴 것입니다. 이 표에서 이천의 위치, 아, 이천의 위치를 찾으래요. 이천의 위치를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있냐요? 이천 여기 있네요. 이거의 위치를 삼십 콤마 삼으로 나타내겠대요. 자, 그랬을 때 천구백의 위치는 어디일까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천이 여기다. 어, 삼십 콤마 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 띠띠띠띠띠 여기 이렇게 가로줄에 있는 번호, 그리고 띠띠띠띠띠 세로줄에 있는 번호, 이렇게 삼십 콤마 삼 이렇게 표현을 한 거네요. 어, 그래. 그러면 천구백이 어디에 있는지를 여러분이 찾으셔가지고 그것을 가로의 번호와 세로의 번호로 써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요게 이제는 천구백이 어느 쪽에 있을지, 얘에 있을까? 이 줄에 있을까? 이 줄에 있을까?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러면 보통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요게 끝에, 요런 데 끝에. 끝에 숫자가 좀 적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이 보기에도 숫자가 적죠? 그러면은 요걸로 한번 규칙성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일곱 번째 줄의 규칙을 보게 되었었어요. 자, 그러면 이천팔부터 시작돼 있네요. 끝에 줄에 대한 규칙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천팔에서 보시면 천구백구십육으로 갔고 천구백구십육에서 천구백팔십사로 갔어요. 그쵸, 여러분? 자, 그러면 일단 차이가 십이씩인 건 알겠습니까? 음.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천, 어, 뭐야, 뭐야, 천구백이 있을지 없을지는 사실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값이 만약에 천구백이랑 좀 비슷하게 간다라고 하면은 그 앞이나 위를 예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천구백이랑 가깝게 만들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십이씩 차이가 나는 거에 대해서 식을 한번 세어보는 거예요. 지금 십이씩 줄어들고 있거든요, 여러분. 음. 그러면 이천팔부터 시작해요. 여기다 쓸까요? 이천팔에서 십이씩 줄어드는데 한 칸 가면 한 번 줄어들고 두 칸 가면 두 번 줄어들고 십이가 몇 번 줄어들지는 나 잘 모르겠는데 그게 대략, 그쵸? 대략 천구백이랑 비슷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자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이천팔에서 천구백을 빼봐요.
여러분, 요거 하면 백팔이죠. 그러니까 요 십이 곱하기 네모가 한 백팔 정도 되면은, 이해되세요? 이게 백팔 정도 되면은 이제 이천팔에서 요 증, 뭐야, 감소한 양을 빼면은 천구백이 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백팔을 십이로 한번 나눠보죠. 어? 음. 자, 여러분, 백팔 나누기 십이 하면은 구로, 구, 이, 십팔. 어. 구로 딱 떨어지네요. 완전 운이 좋았어요. 오, 이거 구 완전 운 좋아. 그러면은 그 얘기는 무엇이냐? 여기가 구란 얘기예요. 되시겠죠? 자, 어, 그러면 이 천구백은 그냥 여기 있는 거예요. 이번 주 여기 줄에 천구백은 있는 거예요. 아홉 번 건너뛰면, 이렇게 이렇게 건너뛰어가지고 마지막에 열둘이 아홉 번째 건너뛰어지면은 그때 여기 천구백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 확실한 건 여기 일곱 번째 세로줄에 있다는 거예요. 칠 번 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중요한 것은 이 천구백이 이렇게 갔을 때 여기 번호가 어떻게 될까? 그게 이제 궁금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물음표를 빨리 어떻게 구해요? 어떻게 구해요? 자, 우리 규칙성 문제에서 요렇게 짝수번만 건너뛰는 거. 지금 이천팔이 이십에 있고 천구백구십육이 사십에 있고 천구백팔십사가 육십에 있고, 여러분 이거 보시면은 이십, 사십, 육십 요런 식으로 요 줄에만 지금 걸쳐 있거든요. 요 일곱 번째 줄, 요 일곱 번째 세로 줄에 대한 숫자들은 이십, 사십, 육십 가로줄이 이렇게만 걸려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물음표를 제대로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 조금 이렇게 내리면, 자, 아홉 번, 십이가 아홉 번 간다고 했어요. 자, 십이가 처음에, 처음에 시작한 거는 이십 번째 줄에서 시작하는 것이고, 그 다음 가면은 사십으로 가는 것이고, 육십으로 가는 거예요. 한 번 십이가 빠지면은 이십이 사십이 되고, 두 번 십이가 빠지면은 사십이 육십이 돼요, 여러분. 자, 그러면 뿅뿅뿅 가가지고 이 물음표까지 가려면은 여기가 아홉 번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가 몇이 돼야 될까? 이십씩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아, 이십 곱하기 구는 백팔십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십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백팔십만큼 증가한다. 그래서 물음표는 이백이 된다 하는 거를 포인트를 빡 잡으셔야 돼요. 이거 아시겠어요? 이거 중요해요. 그죠? 마지막 다 풀어놓고서 이거 다 풀어놔가지고 여기 구인 거 찾아놓고서는 요거 못 풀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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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지워. 음. 그래서 결국은 물음표가 이백이 된다.
자, 문제에서 기역과 니은의 값, 요게 지금 이백, 칠이 됐다고 하면 둘을 더하래요. 그러면은 이백 더하기 칠을 하게 되는 거죠. 답은 이백칠이 됩니다. 되시겠나요? 어, 규칙성 문제인데 요렇게 형태가 요렇게 생겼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지금 두 번의 겨-, 규칙이 있었어요. 두 번의 규칙이. 첫 번째 규칙, 두 번째 규칙. 되시겠나요? 문제 잘 푸시고, 자, 정리하시고, 정리한 다음에 다음 문제 넘어가세요. 선생님이 풀었다고 해서 어, 알겠네. 아, 어, 쉽네. 이렇게 넘어가지 마시고 자신의 연습장에 반드시 정리해야 됩니다. 두 부분, 규칙성 일, 규칙성 이 여기 잘 서, 설명해 주세요. 연습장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